안녕하십니까. 지비에스 청취자 여러분, 그리고 우리 매일 복음 형제 자매님들. 자, 오늘 어, 그 책 북톡입니다. 아, 우리 삶에 우연이 있을 수 있을까? 임승옥 사모님 책이죠. 먼저 기도합니다. 성령 하나님, 어, 이렇게 베다니 출판사에서 나온 임승옥 선교사님의 에세이, 우리 삶에 우연이 있을까? 이 책을 가지고 어, 삼십 분 동안 나눕니다. 함께 하시고 성령 하나님이 역사하신 이 삶에, 또 저희들 삶에도 이러한 똑같은 우연함이 없는 만남의 삶으로 연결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할렐루야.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선 우리 삶에 우연이 있을까? 이 책은 예스 이십사 한국에서 아직도 팔리고 있고요. 그래서 뭐 사실 나온 거가 이천이십삼 년도에 나왔으니까, 어, 이천이십삼 년도 삼월에 나왔습니다. 사실 임승옥 사모님은 중국에서 선교하시다가 이제 미국 와서 시드에서 하는 남편이 이제 시드 미주 대표이기 때문에 캄보디아를 이렇게 방문하셨습니다. 그래서 캄보디아를 방문하실 때, 어, 제가 또 가서 뵙고 뭐 식사도 하고 그랬는데 끝날 때쯤 이 책을 주시더라고요. 그러면서 그래서 저도 제 아내 책, 어, 그 내적 치유에 대한 책 드렸고, 비슷한 걸 하시는 건데 조금 다른 사역. 그러니까 여기서 하는 사역의 간증인데 굉장히 짧습니다. 조그만 책 칠십칠 페이지인데, 어, 제가 누가 더욱이 저자가 책을 주면 아유 예의라도 한번 읽어드려야겠죠. 근데 제가 읽으면서 어, 참 간증이고 사실 소소한 간증이고 무슨 뭐 엄청난 뭐 세계를 바꾸는 무슨 도시가 바뀌는 이게 아니라 그의 삶이 바뀌고 그 딸들의 뭐 직업 얻는 것 뭐 이런 아주 소소한 건데, 아, 이게 바로 성령 하나님의 운행하심과 인도하심의 에, 경험을 어, 써내려가니까 얼마나 좋냐. 솔직히 제가 이거 읽으면서 우리 신앙인들, 더욱이 사역자들, 선교사들, 목회자들, 어, 그들이 만난, 어, 성령 하나님의 그 역사에 대해서 이러한 간증집을 남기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왜냐하면 어, 여기 차례에도 나왔지만 길에서 만나다, 회복 사역이 시작되다, 우리 삶에 우연이 있을까, 삼 등분해서 나눴는데요. 어, 뭐 길에서 만나는 건, 어, 사실 우리도 많이 경험하는 일들인데, 아, 이거를 이렇게 적어놓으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어, 프롤로그에서 뭐라고 쓰셨냐 하면, 저에게는 신기할 정도로 길에서 우연히 만난 간증들이 많습니다. 그런 이야기를 떠올려 보니 우리 삶엔 과연 우연이 있을까라는 생각에 머물게 되었습니다. 뭐 마틴 부버가 어, 인생의 인생을 통들어 만남이다. Life is encounter. 어, 인생은 만남이다. 뭐 이런 얘기를 했지만, 그래서 어, 사실은 제가 이 책을 읽는 시간이 어, 제가 에이이유, American Evangelical University 어, 그 강의를 준비하고 한, 했었는데, 제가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시면 어떻게 이것이 이루어지는가에 대해서 했는데, 그래서 내가 아, 이 책도 그냥 어, 강의의 한 부분으로 만들면 좋겠다. 왜? 제가 계속해서 성령 하나님의 인도는 듣고 보고 hearing하고 어, 상황을 만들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역도 결정되고 하는 겁니다. 어, 제 간증을 했는데 그 이 강의를 하는 중에 이 책을 읽은 거거든요. 그래서 내가 아, 이것도 삼십 분짜리 강의로 어, 이 북톡을 같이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해 봤습니다. 자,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저는 중국에서 십사 년간 선교사의 삶을 살았습니다. 제가 열아홉 살 때 당시 남자친구였던 그의 남편이, 지금의 남편이 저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앞으로 선교사가 될 사람인데 괜찮겠어요? 그 당시 저는 선교에 대한 소명이 없었지만 남자친구가 좋아서 괜찮다라고 <laughs> 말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인도하신 가운데 지금의 제가 있게 되었습니다. 제가 한 가지 한 것이라곤 그 인도하심에 순종하며 따라온 것뿐인데 그런 부끄러운 순종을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하지 않으시고 그저 기뻐하시며 오늘 이 자리까지 인도해 오셨습니다. 할렐루야. 너무 귀엽죠? <laughs> 자매가 열아홉 살 때 boyfriend가 아, 나는 선교사 될 거야. 오케이, 'cause I like you. <laughs> 귀여워요. 어, 근데 이렇게 책도 쓰고 또 사역도 하고 어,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어, 정말 K 드라마에서나 나올 것 같은 꼭 만나야 할 사람들이 있으면 하나님이 만나게 해주시더라. 그래서 꼭 만나야 할 사람 십구 쪽에 있습니다. 중국 선교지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미국에 살고 계신 큰 형님께서 저에게 한 가지 부탁을 하셨습니다. 큰 형님의 아들이 어, 저에게는 조카, 한국에서 영어 교사를 하고 있는데 제가 한국을 방문하게 되면 꼭 만나서 좋은 이야기를 나눴으면 좋겠다는 것이었습니다. 제가 중국에서 살고 있, 있던 지역은 한국과 아주 가까운 곳이기 때문에 제가 한국을 가끔 방문한 것을 아시고 하신 부탁이었습니다. 그 무렵 마침 저는 한국 방문 계획이 있었지만 방문 체류 기간이 너무 짧아서 조카를 만날 수 있을지 생각만 했습니다. 그런데 어, 한국을 방문하며 조카에게는 연락도 못하고 있었던 날 강남에서 버스를 타려고 길을 걷고 있는데 길 저쪽 편에서 조카를 닮은 한 청년이 보였습니다. 강남에 무수히 지나가는 인파 저 너머로 보이는 그 청년을 보고는 조카를 닮은 사람이겠지 생각하고 그쪽으로 걸어가고 있는데 그 순간 그 청년과 눈이 마주쳤습니다. 작은 엄마? 저를 알아본 조카의 말이었습니다. 그 청년은 정말 조카가 맞았습니다. 그렇게 조카를 예상치 못하게 만나게 되었고 형님의 부탁대로 조카 집까지 방문하여 유익한 이야기를 많이 나누고 돌아온 적이 있습니다.
계획하지도 않았던 나의 생각으로 이렇게 만남의 연결. 여러분 이런 간증이 있으시죠? 있으세요? 정말 말도 안 되는 만남. 예를 들어 어, 지하철 어, 어, 에, 어디서 지나가다가 누굴 만나. 예를 들어 어, 누구를 약속을 하고 만나기로 했는데 길이 엇갈리고 있는데 그냥 길바닥에서 만난다든지, 미국에서 아는 정말 친구를 어, 한국 지하철 어느 역 앞에서 뭐 이러한 일들이 비일비재하잖아요. 음. 그런데 그거를 그냥 지나치는 거로 생각하지 않고 이렇게 기록했다는 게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다 있어요. 그런 간증이. 근데 왜 써놓지 않느냐 이거죠. 제 얘기는. 그런 게 몇 가지가 있어요. 중국에서 이천십팔 년도 시진핑이 이제 중국에 있는 선교사 다 내쫓기 시작할 때 그때 걸렸어요. 그래서 십삼 년의 사역을 다 마치고 중국을 떠나는데 정말 꼭 만나야 될 분들을 못 만나고 와서 고민을 했는데 어느 날 또 이분도 그 선교사 부분과 강남대로 한복판에서 만났다. 너무나 놀라워서 한동안 말문을 열지 못했습니다. 반가움에 서로의 연락처를 주고받았고 며칠 뒤 부부 동반으로 함께 만나서 이곳 어떻게 해서 중국에서 나오게 되었는지 서로 이야기를 나누며 회포를 풀었습니다. 이제 다 정말 중국에서 같이 고생하고 같이 쫓겨나고 근데 연락처가 안 되니까 어떻게 만나나. 근데 어떻게 강남 또 길바닥에서 이게 뭐 K 드라마에는 언제나 나오죠. K 드라마는 무슨 뭐 연인이 만나고 이게 말도 안 되는, 그렇죠? 음, 예. thirteen million이란가 지금 ten million인가 그렇잖아요. 서울에. 근데 ten, 이건 뭐 로또 맞는 거죠. 로또. 로또 맞는 거 같은 거예요. 근데 그러한 일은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너무나 재밌는 간증. 우리 삶에 우연이 있을까? 정답은 없습니다. 없습니다. 하나님의 운행 속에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여기서 근데 이제 아, 뭐 안타까운 건 아니지만 이분은 그냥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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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이렇게 했지만 어, 더 정확히 풀면 성령 하나님의 인도죠. 성령 하나님의 인도. 왜? 지금 우리와 같이 운행하시는 성령 하나님은 성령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 창조주 하나님과 예수 하나님은 천국에 계시고 그분이 보내신 보혜사 하나님, 파라클리토스, 그분이 뭐야? 우리에게 임하시고 우리 안에 들어오시고 우리의 옆에 걸으시고. 그래서 파라, 에피, 파라, 엔, 에피, 파라, 엔 이렇게 설명합니다. 그래서 제가 어, 성령론에 대한 어, 책을 쓰고 지금 그걸 에이유에서 강의하면서 하는 얘기인데 지금 그대로 그거를 지금 간증하고 계시는 거예요. 음. 또 꿈속에서 어느 날 꿈속에서 우리 동네 중보팀이라는 책 제목을 보았습니다. 저는 치유와 회복에 대한 글을 써야 하는 줄 알았는데 우리 동네 중보팀이라면 중보 기도에 대한 내용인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글을 쓸 수 있을 것 같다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어, 일, 일곱 번째 강의하고 지금 여덟 번째 강의 에이유에서 준비하고 있는데 일곱 번째 강의 때 어, 꿈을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꿈도 성령 하나님이 우리와 대화하시는 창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전 인격적인 하나님, 그래서 성령 하나님이 인격이시거든요. 그 인격을 인격대만 할 땐 눈과 코와 귀와 그죠? 필과 hug와 하트와 이 모든 인격적인 하나님을 통해서 한다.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꿈도 주신다. 그것이 어, 자지 않고 꾸는 꿈을 비전이라고 그러고 자면서 꾸는 꿈을 꿈이라고 그러죠. 꿈속에서 역사하신다. 이런 간증을 하고 강의를 했는데 딱 이 책이 이렇게 나온 거예요. 어느 날 꿈속에서 책 이름을 받았다는 거죠. 우리 동네 중보팀. 그죠? 어. 자, 이러한 인도하심을 통해 저는 간증책 출간을 하나님께 원하시는 확신을 얻게 되어 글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이천십이 년에 저의 첫 간증책 우리 동네 중보팀은 날마다 응답이다 라가 출간되었고 이 년 뒤에 이천십사 년에 제, 어, 제 대신 화관 성경 공부 교재도 출간되어 세계 곳곳에 있는 다양한 분들에게 은혜가 흘러가게 되었습니다. 네, 어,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어, 에이유 강의 일곱 번째 할 때 저도 규장에서 희영이란 책을 내는데 그거에 하나님께서 아주 섬세하게 타치하셔서 했다. 아, 이런 간증을 했는데 아, 이분도 똑같아. 꿈에서 이분은. 야, 이것도 신기하죠. 꿈에서 타이틀을 받았다. 저 같은 경우는 하루에 이제 한 시간씩 캄보디아에 있을 때 수영을 하는데 수영하면서 한 시간씩 수영하면 뭐 한 일, 어, 이, 이 점 이 킬로미터, 이천이백 미터, 이천사백 미터 이렇게 수영하거든요. 근데 그 수영을 하는 과정에서 어, 그 하나님이 이런 막 대화를 해주시고 이런 그 타이틀도 주시고 막 이렇게 하거든요. 어. 자, 근데 제 대신 화관이라는 사역을 하셨다는데 도대체 이게 뭔가? 제 대신 화역은 뭔가? 화, 제 대신 화관이라는 사역은 뭔가? 여기 책에 소개하고 있습니다. 제가 과-, 궁금했는데 그런 얘기를 저한테 하셨거든요. 근데 이렇게 여기 써 있더라고요. 너무 좋아요. 여기서 잠시 제 대신 화관 사역을 소개할까 합니다. 음. 음. 이게 영어로 어, crown instead of ash 뭐 이런 거겠죠. 사역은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귀하게 보배롭게 창조하시고 견딜 수, 견딜 수 없는 사랑으로 날마다 우리를 찾으시는 하나님을 머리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진정 마음으로 받아들이면서 마음속에 심겨졌던 거짓들을 털어내고 진실로 대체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사역입니다. 그래서 상담을 받은 날에만 기도를 선포하는 것이 아니라 삶 속에서 지속적으로 기도의 선포가 일어나는 것이 제 대신 화관 사역의 특별한 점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뭐 많은 사역이 있죠. 치유도 있고 카운슬링, 뭐 우리 제가 이거 녹음하는 이 집이 지금, 어, 그 오에시스 하우스라고 내적 치유 카운슬링 센터니까. 근데 그런 카운슬링과 다른 게 뭐냐?
계속해서 말씀을 선포해서 그 치유를 자기 것으로 만드는 거라는 거예요. 그 두 번째 주요 관점은 우리의 아픔을 스스로 보호하면서 믿어왔던 사단의 거짓으로부터 막혀 있었던 곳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진리를 선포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자유를 참되게 경험하는 것입니다. 기도를 통해서 치유와 회복을 경험하는 단계입니다. 세 번째, 뭐가 다르냐? 어, 회복을 유지해 나가는 것입니다. 오랫동안 막혔던 묶임이 다시 묶이지 않고 계속 뚫리고 회복을 유지해 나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아팠던 감정들, 믿어왔던 거짓들, 스스로 보호했던 보호 행동들을 매일 인식하고 죄와 씨름을 하면서 오래된 견, 견고한 습관, 견고한 진을 허물어 나가는 것입니다. 어, 너무 좋죠. 그래서 내가 아 이거 어, 우리 제니가 하는 내적 치유와도 이렇게 좀 같이 좀 전, 이렇게 접목시키면 너무 좋겠다 하면서 어, 이 제 대신 화이라는 것이 언제 시작했느냐? 중국에 가서 첫 해에 너무나 많은 걸 겪고 있었는데 그때 자기 스스로 내가 하나님과 친밀하지 않는다고 깨달았습니다. 그런 중에 제 대신 회복 세미나를 인도하시는 수잔 콜 선교사의 만남은 제 삶에 놀라운 축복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이 사역이 하나님께서 저를 위해 준비하신 사역이라는 것을 나중에 깨달았습니다. 자, 아, 여기서 이게 왜 중요하냐? 더욱이 제가 왜 이 간증을 어, American Evangelical University 학생들과 나누고 싶냐? 왜냐하면 이 간증이 어, 정말 중요한 것이 에이이유라는 학생들에게 제가 뭐라고 도전했냐 하면 여러분 하는 사역이 여러분 생각과 여러분이 잘난 거와 여러분이 교육받은 것과 거기에 너무 치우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사역과 여러분 선교지, 여러분 선교지의 프로젝트와 여기 뭐를 해야 될까를 성령 하나님이 인도하신다고 그랬어요. 그 인도하심을 받고 내가 해야 된다고 했는데 어우 이렇게 써주시니까 너무 감사한 거예요. <laughs> 왜? 하나님의 인생의 길에, 하나님은 인생의 길에서 만남의 축복을 허락하신다. 그래서 어, 여덟 번째 강의가 Man of Peace거든요. Man of Peace. Man of Peace가 뭐야? 어, 평화의 사람. 그래서 저, 저는 거의 간증이 또 저도 엄청나거든요. 뭐 가나에 하나님이 여시는 거, 사이프러스라는 나라 문을 여신 거, 러시아의 문을 여신 거, 그 다음에 뭐 한국도 지역마다 Man of Peace가 문을 여서서 거기서 사역하는 거, 뭐 이런 간증이 있었는데 딱 여기서 이렇게 중국에서 만나고 그것이 오래되면서 그것이 자기의 사역이 됐다는 것. 그래서 어, 어 그리고 자기가 먼저 은혜 받고 제 대신 화관 중국 팀이 세워졌다. 그래서 어, 간증이 뭐 엄청나고 너무너무나 좋습니다. 어, 그리고 그것이 이제 미국에 와서 다시 돌아온 다음에 미국에서도 시작됐고, 어, 그 후엔 이것이 코비드라는 걸 겪으면서 줌으로 사역됐다는 것 거의 비슷합니다. 예, 많은 선교사님들이 그 간증을 들으면 쫓겨나고 그 다음엔 또 하나님이 새 문을 여시는데 그것이 더 오히려 커지고, 어, 그래서 어, 저희 부부는 선교의 핍박이 심해진 중국을 이천십팔 년 말에 떠나서 두 달인 미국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줌으로 해도 될까라는 생각을 해서 두 주 후에 열린 제대신 화관 줌 세미나인 몇 명? 백여 명이 참석했고 이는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세미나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저는 미국에서 제대신 화관 세미나와 십이 주 과정의 성경 공부를 줌을 통해서 인도하게 되었습니다. 장소를 가리지 않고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세밀한 인도하심이 너무나 놀랍고 그저 감사해서 고백했습니다. 근데 그것이 또 이천십사 년대는 자기가 옛날에 시작한 유튜브 채널, 그 유튜브 채널이 찾아보니 살아있어서 그 채널에 제 대신 화관 줌 세미나 녹음 파일을 올려서 보내주었고, 남편은 저에게 이제 우리가 중국을 떠났으니 유튜브를 통해서 좋은 소식을 나눠보라고 격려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유튜브 사역이 시작됐다. 이건 뭐, 와, 거의 뭐, 음, 저의 사역과 비슷합니다. 저도 부흥사로서 그냥 뭐 일 년에 구 개월씩 싸돌아다니면서 일 년에 십오 나라, 이십 나라를 다니다가 코비드 때 하나님이 완전히 그냥 아무 데도 못 가게 하시면서 예, 예, 이 유튜브 채널을 시작해서 매일 복음이라는 것도 시작하고, 어, 북톡이라는 것도 시작하고, 그래서 지금 거의 사 년이 되고 있는데, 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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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매일 복음을 하기 위해서 제가 주, 주석을 쓰고 하다 보니까 와, 어느덧 벌써 백삼십오 권이라는 책을 썼고, 예, 이러한 모든 것들이 너무나 비슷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아, 하나님, 성령 하나님은 와, 이게 도대체 이게 벽인 것 같은데 그 모든 벽에 하나님이 문을 만드신다. 그래가지고 Every Wall is a Door라는 또 책을 내가 이거 이 간증, 이 간증집을 해야겠네. Every wall is a door. 그래서 여기는 정말 제가 은혜 받는 사역, 이천시에 있는 더 사랑이라는 그 사역의 책자인데 The Every Wall is a Door. 야, 가다가 막히면 모든 벽은 문이다라는, 제가 요 간증집은 제가 다음번 북톡에 소개하겠지만 똑같은 것 같습니다. 정말 우리가 사역을 하고 선교를 하고 하다 하다 막히면 아, 거기에 그냥 쭈그리고 앉아있고 한숨 쉬고 앉아있고 불평하고 앉아있지 말고, 그렇죠? 어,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그 사역을 쫙 기도하면서 뚫고 나가보면 이 모든 것이 기도, 기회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제 대신 화신 컨퍼런스를 해가지고 여기 어, 사람들이 보낸 간증을 또 이렇게 써놓으셨어요. 참 재치 있어요. 그래서 아, 아, 내, 내가 예를 들어 이런 거죠. 아, 너무 좋았어요. 너무 좋았어요. 제 사역 너무 잘 되고 있어요. 아, 근데 그 사역 받은 사람들, 받은 사람들은 정말 그, 그렇게 생각하는지, 은혜스럽게 생각하는지, 그죠? 그래서 여기 보니까 뭐, 어, 간증들을 여러 장을 썼어요. 어떤 거는 정말 굉장히 놀라운 간증이고 획기적인 간증이고, 어떤 것들은, <laughs> 어떤 것들은 <laughs> 짧은 간증이고, <laughs> 이 모든 것들이 예, 어, 너무나 은혜스럽고 도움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삼 부, 어, 우리 삶에 우연이 있을까? 여기서 약속까, 약속까지도 이끄시는 하나님. 그래서 우리 믿는 자에게 우연이란 것이 있을까요? 스케줄의 달인이신 하나님께 제 모든 스케줄을 맡겨드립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아, 네. 그러니까 주님께 하, 함께 하는 것은 어, 하나님이 내비게이션처럼 우리에게 인도하시고, 어떨 때 우리가 반대하고 그냥 직진해버리면 우회전, 하나님은 우회전, 우회전, 우회전 하는데 우리는 아유 그냥 하나님 내가 할래요. 직진, 직진, 직진. 그러면 어떻게 돼요? 중간에 교정하죠. 왜? 가는 데는 똑같아요. 내가 쭉 돌아갈 수 있고 성령님 인도하시면 갈 수 있고, 근데 내가 그냥 욕심, 욕심 부리고 어, 해가지고 쭉 가면 다시 우회전, 다시 삥 돌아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지피에스, Global Positioning System. 근데 그게 God's Planned Position System. 글로벌이 아니라 God Positioning System. 그것에 맡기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주님도 나에게 늘 바른 길로 안내하시고 계실 때 그 인도하심에 내가 귀 기울이지 않고 내 갈 길로만 간다면 주님도 어떻게 하실 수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가는 길은 정말로 오래 돌아가서 다시 그 자리에 오게 돼 있습니다. 여기 어, 재미난 간증을 쓰셨어요. 큰 딸이 교장되다. 그래서 오, 와우. 그 다음에 둘째 딸, 망, 둘째 딸이 특수교사가 되다. 와우. 근데 그게 너무 소소한 간증이에요. 무슨 뭐 해가지고 무슨 뭐 도시 뭐 메이어가 된 것도 아니고 무슨 뭐 대통령이 된 것도 아니고, 그죠? 음, 다 겪는 거잖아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아, 그 딸이 이학 대학 이 학년을 마치고 중국에 왔을 때 엄마 아빠 내가 정말 중국 장애인 학교를 방문한 다음에 이 다음에 특수교사가 되어서 장애인 학, 학교 선생님들 잘 가르쳐 줬으면 좋겠다 그랬는데 정말 그렇게 됐다. 그래서 하나님은 어린 딸의 고백을 기억하시는 하나님. 그죠? 자, 이게 얼마나 중요합니까?
여러분, 여러분 고백, 여러분 기도 제목들 글로 쓰고 있나요? 네. 이제 그게 이제 제가 이 책은 얘기하고 있지 않지만 여러분 기도문을 작성하세요. 그래서 어, 매일매일 기도문을 한번 써보세요. 그래서 기도문을 하-, 예를 들어 오늘부터 여러분 기도문을 쓰잖아요. 그러면 오늘 기도문 넘버 원이겠죠. 원, 투, 쓰리. 그래가지고 이십팔 년 육 개월을 쓰면, 음, 제가 오늘 쓴 기도문 만 삼백칠십육 번, <laughs> 만 삼백칠십육 번이라는 기도문을 매일 쓰면은요. 어, 이, 여러분이 오늘 쓰면 여러분 몇 살인지 모르지만 이십팔 년 반 만에 만 삼백칠십육 번짜리 기도문을 쓸 수 있습니다. 이게 왜 쓰는 게 중요하느냐? 하나님이 정말로 우리 기도한 대로 응답하시는데 우리는 까먹어요. 우리는 뭘 기도했는지도, 그러니까 이 딸이 까먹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가 야, 너 그때 그랬, 그런 했잖아 그랬더니 정말로 내가 그것조차, 그조차 자기가 고백한 조차도 기도한 조차도 까먹고 있었는데 하나님이 인도했다. 그러면서 얼마나 중요한 건지. 그래서 저는 음, 우리 신학교에서도 가르치지만 영적 리더가 된다는 것은 많은 책을 읽고 그 다음에 글을 많이 쓰고, 여러분 일기는 기본적으로 써야 돼요. 일기. 일기를 쓰지 않는 리더는 사실 가짜예요. 왜? 이천 년 동안 예수님 오셔서 이천 년 동안 영적 리더를요 다 연구했어요. 진짜로 유명한 영적 뭐 수천 명 해가지고 공통점 세 개를 발견했어요. 그 세 개가 뭔지 아세요? 영적 리더는, 크리스찬 영적 리더는 첫째, 기도하는 사람이었어요. 둘째, 성경을 읽는 사람이었어요. 셋째, 일기는, 일기를 쓰는 사람이었어요. 그건 무슨 얘기냐 하면요, 우리가 정말 매일매일 하는 것, 그죠? 근데 이 세 개가 다 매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매일, 기도를 매일 하고, 그 다음에 일기를 매일 쓰고. 저는 어, 저희 어머님이 일기를 평생 쓰셨기 때문에 열다섯 살 때부터 일기를 썼는데 저에게 얼마나 도움이 되는지 몰라요. 일기를 매일 쓰니까, 매일 쓰는 것이 어, 익숙하니까, 이거는 타입 될 수 있으면 일기는 컴퓨터로 쓰지 마세요. 머리와 손끝과 내 생각을 의해서 글로 쓰세요. 음. 제가 어느 유, 아주 그 존 홉킨스인가 무슨 유명한 그 메디컬 그룹에서 발표한 걸 봤는데, 어, 치매, 알츠하이머, 치매를 방지할 수 있는 아주 굉장히 좋은 방법이 일기를 쓰라 그러더라고요. 일기를 쓰는 사람은 치매 안 걸린다는 거죠. 내가 야, 나는 치매 방, 방법을 벌써 하고 있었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일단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쓰고 읽고, 그죠? 그래서 우리 이 임승옥 선교사님도 자기가 하는 사역을 소소한 간증까지 간증하잖아요. 그다음에 뭐 중국인 제자가 신학교 간다는 것도 쓰시고. 자, 그렇다면 에필로그 끝나면서 뭐라고 썼냐? 저는 하나님의 계획은 이라는 김석균 작곡의 찬양을 참 좋아합니다. 이거 제가 이거 끝나자마자 한번 찾아보려고 그래요. 그래서 한번 들어보면서 어, 그래서 왜 어, 하나님의 계획은 놀랍고 아름다운 계획이 있는데 우리의 작은 머리로 스스로의 삶을 계획하고 꾸려나가다 보니 머리가 복잡해지고 마음이 혼란해지는 것입니다. 저는 이 찬양을 들으면 어디 길로 가야겠구나라고 정리되기보다는 내가 생각하고 내가 결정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구나 하는 생각이 들면서 마음을 내려놓고 되고 그 순간 마음의 평강이 회복을 경험하는 것을 경험합니다. 자, 마무리합니다. 이것이 맞습니다. 정말 하나님의 삶 속에 우연이라는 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 우리의 삶은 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는 것에 대한 고백입니다. 그 에필로그에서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우리의 삶을 잘 계획할지라도 우리가 알지 못하는 여러 상황 앞에 무너질 때가 있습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한 치 앞도 모르는 복잡한 마음에 하나님을 찾게 됩니다. 그때야 우리는 깨닫습니다. 우리 삶에 일어난 모든 상황과 만남 가운데 우리의 계획을 뛰어넘어 인도하시고 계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계획보다 더 완벽하고 완전한 계획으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그 하나님이 바로 우리 인생의 주인이시기에 우리 삶에 결코 우연은 없습니다. 아멘. 아유, 잘 마치셨습니다. 근데 좀 안타깝는데 여기서 하나님을 성령 하나님이라고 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제가 다시 읽어드릴까요? 제가 지금 성령 하나님에 대한 클래스를 American Evangelical University 신학교에서 가르치기 때문에, 그리고 그 신학생들이 제가 지금 이 한 북톡을 어, 강의 내용 중 삼십 분으로 채워야 되기 때문에 예, 합니다. 제 강의 내용이 뭐였냐? 하, 선교지가 캄보디아건 강남이건 어, 포항이건 아프리카건 상관없이. 그러니까 제가 왜 다른 도시를 얘기했냐면, 여러분 제가 한국을 쫙 여러 도시를 다니면서 집회를 합니다. 제가 이천이십사 년도 팔월, 칠월 달 한 달 동안 이십삼 일 있으면서 열 번 부흥 집회를 다른 도시를 다니면서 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주문진 다르고 여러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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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강남 다르고, 그죠? 서울 다르고, 어, 부평 다르고, 어, 제가 세종 다르고, 예, 어, 이천 다르고, 뭐 엄청나게 다녔어요. 파주 다르고, 그런 다 다릅니다.
그 다른 데 가서 상황에서 똑같은 메시지, 똑같은 복음이지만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하면 정말로 인생을 뒤집어 놓는 메시지가 나온다는 거예요. 예. 우리의 계획, 여러분 길이 막혔어. 길이 막힐 때마다 그 막 우리가 벽을 맞은 그 벽 자체가 우리에게, 그죠? 어, 뭐야? 도어가 되는 거예요. 문이 되는 거예요. 모든 일을 그의 뜻, 그의 뜻 결정대로 일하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다라는 하나님 말씀처럼, 그죠? Every wall is a door. 모든 벽은 문이다라는 삶. 얼마나 좋습니까? 그래서 어, 저는 여러분이 신학생이 아니고 목회자가 아니고 선교사가 아니더라도 정말 너무 간단하게 내가 잘나서 내가 살던 습관대로 내가 하던 대로 어, 그냥 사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그죠? 우리 삶엔 우연이 없고 만나는 모든 사람도 우연이 아니고, 그래서 여러분 만나는 사람을 이용해 먹으려고 그러지 말고 영양가 있다 없다 이렇게 얘기하지 말고, 어, 칸트가 칸트의 철학을 하나로 딱 줄이면 뭔지 아세요? 예. 만나는 사람을 이용하지 말고 궁극적 목표로 삼아라. 만나는 사람은 모든 너의 목표가 되라. 방법, 방법으로 쓰지 마라. 이게 자본주의, 하나님 없는 자본주의에서는 어떻게 해요? 모든 만나는 사람을 이용해 먹죠. 그래가지고 하, 뭐 사실 뭐 목회자들도 목사들도요 같이 만나서 하다가 하, 뭐 성공하면 또 성공한 목사들께만 서로 이용해 먹고 그런 사람들 내가 많이 봤어요. 그러다 나중에 은퇴하면 너무 허무하고 아무것도 없는 건데. 그래서 저는 여러분 우리 삶에 우연이 없습니다. 오늘 이 북톡도 우연이 아니라고 믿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다음 북톡에 또 뵙겠습니다.